소수 이나 삼이나 오인 아주 작은 조각으로 이렇게 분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십을 분해해. 이게 뭐야? 소인수 분해야. 그지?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자. 그럼 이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몇 승이니?
일, 사, 이승 곱하기 오.
이의 이 승. 사 곱하기 오잖아. 그래서 사, 오, 이십이니까 이의 이 승 곱하기 오. 얘가 만약에 잘 안 되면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각각 하면 되는데 암산하는 방법은 뭐냐면 사, 오, 이십이구나. 근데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돼. 좋아, 여기까지는 됐고 그럼 삼십은 삼 곱하기 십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십은 다시 이 곱하기 오였어. 그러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하면 삼십 맞니?
네.
좋아, 이렇게 했고 사십은 이, 오 형태로 다 고쳤어. 그리고 난 다음 얘를 전부 다 곱하자고 했으니까 얘를 전체를 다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가 총 몇 개인가 확인 한번 해보자. 이가 몇 개? 어, 맞아. 세 개, 두 개, 한 개니까 여섯 개 맞아. 아주 잘했어. 그 다음 오는 몇 개일까? 몇 개?
세,
세 개. 이제 끝났네. 삼은 한 개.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바로 어, 십.
아, 십,
답이에요. 됐나요? 또 질문.
그,
몇 번?
칠 번에 정답이 두 개 나왔는데,
어, 칠 번 한번 보자. 아, 그래. 칠 번에 정답이 두 개가 나온대. 그럼 여기서 어디가 옳지 않을 것 같니?
마이너스.
맞아. 마이너스를 세제곱하라고 그랬으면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플러스로 나와서 틀린 거 맞아. 어, 하나 잘 찾았어. 그럼 나머지를 또 찾아주려면 다 해봐야겠네. <laughs> 어쩔 수 어, 뭔데?
저는 찾았습니다.
삼,
이 번이요.
몇 번? 좋아. 이 번 한번 찾아볼게. 그래서 이 번. 여기 나누기는 빼기로 계산하기로 했지. 지수 입장에서. 그래서 이렇게 다 빼봐. 그럼 얼마야?
영.
영이야. 근데 누가 영이야? 지수가 영인 거지? 그럼 얘는 답이 뭐냐면 x의 영승이기 때문에 일이라고 해야 되는데 영이라고 해서 틀렸어. 좋아, 됐지? 그러면 넘어가도 되니? 아니면 나머지 다 할까? 됐어. <laughs> 좋아. 그럼 또 다른 질문.
이에 십오 수,
오, 잘했어. 십오 승. 오, 너무 잘했어. 그 다음에 이의 몇 승?
팔,
팔 승. 아주 잘했어. 그 다음에 이의 에이승. 했더니 이의 몇 승이야?
일승.
맞아. 아무것도 없는 건 일 승이야.
칠, 어, 오,
어, 그러면 지수만 생각해보자고. 십오 더하기 팔이야? 빼기 팔이야?
빼기 팔이요.
빼기,
빼기 팔. 그 다음 빼기 a는 일 되는 숫자 찾으면 되겠다.
빼기 그래서
그러면 얼마일까? 답은 육. 아주 잘했어. 지수를 생각해보자고. 그럼 얘도 사에 몇 승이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곱하기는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더하기. 지수 입장에서 더하기를 하기로 했어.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한 게 답이네? X 더하기 이는 x 더하기 동그라미네? 동그라미에 뭐가 들어가?
이,
이! 끝났다. 그지? 요거 x랑 얘랑 더한 게 얘랑 같으니까. 그지? 요 숫자 이가 이 숫자 이와 같을까요? 됐니? 얘를 굳이 이의 몇 승으로 고쳐도 돼. 근데 여기서는 밑이 어차피 다 사니까 상관없이 그렇게 쓰면 돼. 그지? 근데 문제는 답이 이가 아니고 네모를 물어봤잖아. 그지? 지금 네모는 사의 이 승이었단 말이야. 그지? 동그라미가 이였단 말이야. 그럼 답이 뭐야?
사 번이요.
어, 사, 사, 십육 이렇게 돼야지. 그래서 어떤 친구는 어, 이 승이다, 이, 어, 이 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 이거지. 그지? 잘 봐야 돼. 또 질문 있을까? 없어요. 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 그래서 구 번은 어, 분수가 돼 있어서 되게 어려워 보이지. 그렇지만 얘를 어떻게 아까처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 분수가 없는 형태로 고칠 거야. 근데 얘가 십육이 밑이고 얘는 이가 밑이니까 뭐로 맞춰야 될까?
이,
맞아. 작은 수의 이로 맞춰야 돼. 십육은 이의 몇 승이야?
사, 사십,
이에
맞아. 사 승에 십 승이니까 몇 승이야?
사십칠.
사십 승. 우리 이렇게 표현할 거고, 나누기 비라고 했어. 나누기 비는 지수 입장에서는 빼기 비로 풀기로 했던 거 기억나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 거야. 그럼 얘가 얘고, 그리고 얘는 이의 삼십 승이래. 왼쪽 거는 잠깐 놔두고 이 오른쪽 것만 잠깐 푼 거야. 그러면 지수 입장에서는 b에 뭐를 집어넣으면 삼십이 나올까? 맞아. 십. 그래서 b값은 구했어. 십이라고. 됐니? 그 다음에 왼쪽에 얘. 얘 한번 보자. 얘는 이의 몇 승인가 보자. 팔은 이의 몇 승? 사 승? 어, 삼 승.
삼십,
좋아. 삼 승인데 얘가 돼 있으니까 여기다 얘랑 곱하면 되겠지? 지수 입장에서. 이렇게. 좋아. 이제 풀어볼게. 삼에 a 더하기 삼이 누구래? 삼십이랑 같대. 삼십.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해볼까? 그러면 a 더하기 삼은 얼마 나올까?
삼,
삼십을 삼으로 나누면 십.
십.
그러면 a는 얼마예요?
칠.
칠. 답이네. 됐니?
네.
어, 어.
어렵네요.
또 혹시 질문 있을까? 해볼게. 십일 번 한번 해볼게. 어, n자리 자연수다라고 말했을 때 아까도 말했지만 어, 이, 이의 몇 승 곱하기 오의 몇 승 형태로 고쳐서 십의 몇 승 형태로 만드는 게 우리의 관건이야.
약분
그런데 이렇게 분모가 있어버리면 아주 난해하잖아. 그래서 약분을 하거나 이런 방법으로 분모를 없앨 거야. 그래서 어, 죽이려고 봤더니 십오랑 육은 어, 맞아.
죽입시다. 안 돼요.
작은 수가 아니야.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 십오를 뭐 곱하기 뭐로 바꿀까?
이 곱, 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어, 맞아. 삼 곱하기 오로 바꿀 거야. 그러면 삼이 몇 개 있다는 거야?
삼이 열한 개.
열한 개 있다는 뜻이고 오도 열한 개 있다는 뜻이야. 다시 한번 선생님 써볼게.
오, 일.
사실은 얘가 삼 곱하기 오인데 얘가 열한 개가 있다는 거야. 이 말은 삼도 열한 개, 오도 열한 개 있다는 뜻이야. 여기까지 얘가 됐니? 좋아. 그러면 이제 얘는 조각을 다 나눴어. 그럼 밑에도 조각을 나눠야겠지. 그럼 육은 뭐 곱하기 뭐?
응.
이 곱하기 삼.
이, 삼.
잘했어. 그럼 이 곱하기 삼인데 이가 조각이 몇 개 있어?
열한.
열한 개. 삼도 열한 개.
열한.
오, 다행이다. 이게 thank you하게 약분된다. 그지? 얘랑 얘랑 약분. 좋아. 그러면 이에 열한 개도 약분시켜야겠지. 그럼 몇 개 남니?
아홉 개.
아홉 개. 어, 선생님이 이십이랑 십일이 약분이 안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돼. 그지? 위에 이십 개가 있는 거고 밑에 열한 개가 있어. 그럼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다 하고 나면 남는 게 아홉 개다 이 뜻이야. 됐지? 여기까지. 좋아. 우리가 목적이 뭐였어? 분모를 없애는 게 목적이었는데 다 없앴어.
저기요.
그러면 얘만 계산하면 되겠지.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목적은 뭘까요? 십으로 만들어주는 게 목적이야. 그러면 구 승에 맞출까? 십일 승에 맞출까?
승에 맞춰요.
작은 거.
맞아. 작은 거에 맞춰야 된다 그랬어. 만약에 십일에 맞춰버리면 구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승에 대해서 너가 책임져줘야 돼. 그런데 어 지수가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고등학교 문제라 그랬지? 이거 지금 중등 문제 풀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면 뭐로 바꿔줘? 이의 구 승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몇 승이 남을까?
오에 이십육.
맞아. 이 승. 왜냐면 십일에서 구를 빼고 나면 남는 게 이니까. 그러면 누구는 한 묶음이야? 얘는 한 묶음으로 바뀌어서 십의 몇 승으로 바뀐다고?
구, 승.
십의 구 승. 근데 십의 구 승은 동그라미 몇 개? 아홉 개. 그리고 남은 거는 그냥 계산하자고. 이십오. 그럼 이십오에 동그라미가 아홉 개가 붙었어. 그럼 전체 맞아.
열한 자리요.
열한 자리야. 그래서 n의 값은 열한 자리가 되겠다. 와우. <laughs> 잘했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 좋아. 자릿수 문제가 좀 어렵지. 여기도 한번 보자. 팔의 a를 x를 사용해서 나타내자 라고 말했어. 그런데 문제는 x가 되게 복잡하게 생겼어. 이런 문제 못 풀거든. 그래서 x를 좀 간단하게 좀 바꿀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의 a승은 놔두고 요 이의 마이너스 이 승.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 뭐였어? 분수였어. 몇 분의 일?
어, 이의 이승분의 일. 항상 마이너스 일 승으로 만들어주는 거거든. 근데 이의 이승이 얼마야? 사. 그러면 결론은 얘가 뭐가 되냐면 사분의 이의 에이승이 된 거지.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난 다음에 팔의 에이승을 이의 에이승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얘만 남겨놓고 없애는 거야. 그럼 얘만 남겨놓고 나누기 사를 없애는 방법. 이쪽을 곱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사 엑스는 이의 에이로 바꿨어. 이의 에이. 꼭 치환한 문제처럼 문제를 풀 거야. 이렇게. 좋아. 그러면 이제 팔의 에이승 한번 해보자. 팔의 에이승을 이의 에이승 형태로만 바꾸면 되니까 어떻게 바꿔? 이의 몇 승? 맞아. 삼 승. 그럼 삼 에이라고 해도 될까?
네.
더하기 아니에요?
어?
더하기 아니고?
어. 이러고 난 다음에 얘를 누구로 바꾸자고? 이의 에이승의 몇 승으로 바꾸자고. 몇 승이니? 몇? 삼. 됐지?
이,
여기까지 됐니? 얘랑 얘랑 곱해야 얘가 나오잖아. 그치?
이, 이,
됐어. 이제 다 됐어. 어. 뭐 대신 뭐 쓰자고? 이의 에이승 대신 사 엑스를 쓰자고. 그럼 여기다가 사 엑스의 괄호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끝났어. 그럼 사 엑스의 삼 승은 뭘까요?
십이,
아닌데. x의 삼 승은 맞는데 사의 삼 승이야.
사의 삼승이요.
사의 삼 승. 사를 세 번 곱해야 돼.
육십사,
응. 사의 삼 승은 사, 사, 십육 곱하기 사지?
육십사.
응. 그래서 어 <laughs> 찍었어.
뭐야, 진짜 맞아요? 찍었는데.
그래서 육십사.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얘가 이의 이승이니까 이의 육 승이다 이렇게 해도 돼. 어차피 이의 오 승을 아까 삼십이라고 외웠잖아. 그러니까 이의 육 승은 육십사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렇게 써야겠지? 됐니? 좋아. 또 질문 있을까?